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한 해가 마무리되는 날입니다. 한 해 동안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한 해 동안 수고한 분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축복함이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여호수아 이십이 장은 아름다운 축복이 나옵니다. 요단강 동쪽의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 지파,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강을 건너 요단강 서쪽에 정착하려는 형제들을 도와 목숨을 걸고 적들을 대적하였죠. 모세가 명령한 것을 다 지키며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여 오랫동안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책임을 지켰습니다. 여호와께서 대적을 몰아내고 요단강 서쪽의 지파들에게도 안식을 주셨기에 여호수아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를 돌려보내며 축복하였습니다. 수고한 형제들을 축복한 내용이 무엇일까요? 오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여호수아가 형제들을 축복한 내용은 모세를 통해 주신 여호와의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지켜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여호와를 사랑함이 복을 받는 최선의 길이죠. 여호와의 계명을 지켜 여호와를 친근히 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주를 섬기는 것 이상 복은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목숨을 걸고 수고한 형제들에게 최고의 복을 빌며 기도하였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면서 주를 사랑하는 것을 가장 큰 행복으로 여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여 친근히 하고 마음을 다하여 섬김 자체가 복이지요. 주님을 사랑하고 친근하게 할 수 있음이 특별한 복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친근히만 할 수 있다면 당연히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주변에서 최선으로 수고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축복함이 아름답습니다. 그분들이 더욱더 주님의 율법과 계명을 지킴으로 주를 사랑하고 친근히 하는 복을 누리도록 기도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섬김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을 누리도록 기도함이 아름답습니다. 한 해도 수고하였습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변 사람들을 축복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말씀으로 시작하여 말씀으로 마치는 훈련이 되어가기를 원하오니 말씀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둘째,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찬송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주님께 감사하며 마무리합시다. 아멘.